안녕하세요. 착한 경제를 얘기하는 경제적인 토크쇼 강대성입니다. 요즘 장마철에 무덥죠. 날씨가 이렇게 무더우면 각 가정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특히 주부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죠. 틈새를 보면 습기 때문에 생긴 곰팡이입니다. 그 곰팡이 때문에 가정주부들 아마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위를 살펴보면 벽, 천정, 바닥까지 습기와 곰팡이가 가득한 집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취약한 가정들의 모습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발벗고 뛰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입주연합 IY가 있습니다. IY, 궁금하시죠? 조금 이따 우리 대표님께 그 설명은 듣기로 하고요. 오늘 그 조직을 이끌고 계시는 양성봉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입주연합 IY 대표 양성봉입니다.
많이 덥죠?
많이 덥네요.
<laughs> 그래도 현장에서 일하실 때 생각하면 오늘 여기 녹화장은 대단히 좀 쾌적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입주연합 IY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IY가 무슨 약자야 이런 의구심도 있을 것 같고 입주연합 IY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언제부터 만들어졌는지 먼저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입주연합 IY의 약자는 I, 나는, Y, 양성봉이다. 나는 양성봉이다! 라는 마음으로 진 게 IY입니다.
아주 이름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제 만드셨고 지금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약 제가 10년 전쯤에 청소업을 먼저 시작을 하게 됐었는데요.
네.
청소를 하다 보니까 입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모아서 회사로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2년 전쯤에 입주연합 IY라는 회사를 만들었는데요.
네.
그러다가 작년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신 덕분에 가전사사와 전국에 약 400개의 협력업체를 보유한 입주연합 IY라는 주관사로 사업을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지금 그래서 연합인가요? 입주연합?
네, 맞습니다.
입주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드리는 곳 같은데 저희가 이제 이사를 하다 보면 새 집이 됐든 아니면 이제 다른 분이 살던 집에 이사를 가든지 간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입주연합 IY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 하나하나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보니까 공동구매 사업 이런 걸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공동구매 사업 대충 감은 오는데 우리 또 입주연합 IY에서 하는 공동구매 사업은 또 틀릴 것 같은데 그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이고, 네. 공동구매 사업이란 거는 입주민들이 입주를 하실 때 뭐 이제 다리 발품을 팔지 않아도 그리고 검색을 하지 않아도 입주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저희 주관사에서 업체들을 컨택을 해서 별도의 이제 입주 박람회를 여는데요. 그때 이제 입주민들이 오셔서 계약도 하고 상담도 하시고 하는 그런 행사를 주관하는 공동구매 주관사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게 공동구매 사업이다 이거죠.
네네.
아, 그러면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게 공동구매를 하기 때문에 네. 상당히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가격적인 혜택도 누릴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한 품목당 뭐 5개에서 10개 정도의 업체가 들어오기 때문에 서로 자연스럽게 가격 경쟁이 이루어지니까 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쟁이 이루어지고. 그 이제 영리 사업 말고 물론 영리를 추구를 하지만 또 영리를 추구하면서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부분이 많으신 것 같은데 특히 취약계층에 대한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진행하셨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굿피플과도 몇 군데서 시행을 좀 하셔서 저 그 영상을 보고 많이 정말 감동을 먹었었는데 특히 이 사업은 언제 시작을 하셨고 지금 그 사업 내용이 어떤 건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작년 4월에 저희 굿피플과 MOU를 맺은 다음에 뭐 매달이 됐던 두 달에 한 번이던 이제 우리 집을 부탁해라는 주거 환경 개선 사업 복지 사업을 하고 있죠.
지금 그러면 몇 가구나 하셨어요, 그동안에?
현재 7가구 정도의 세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7가구 정도. 앞으로 계속 확대하실 계획이시죠?
네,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저희가 어느 정도 인원이 뭐 많지 않아서 많이 못 도와드렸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IY 봉사단이라고 해서 전국에 있는 협력 업체들을 이제 봉사단으로 다 모집을 해서 조금 더 활발하게 그리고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드릴 수 있는 그런 봉사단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전번에 보니까 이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청년들 같은데 아주 젊은 층들이 의기투합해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평균 연령이 어느 정도 되세요?
평균 연령은 현재까지는 30대 후반 정도.
30대 후반. 정말 젊은 분들이 제가 볼 때는 그 어려운 이웃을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 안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정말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이제 한 7가구 정도 지금 하셨다 그러는데 가장 아마 대표님 기억에 남는, 아, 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반응도 있었고 상당히 이런 정도는 시청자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려도 될 것 같다는 이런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연 하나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집을 부탁해 첫 번째 현장이었던 부산에 이제 다정이네 가구였는데요. 그 다정이네 같은 경우 이제 어머니가 좀 우울증이 있으셔서 할머니 혼자서 어린 손녀 둘을 이제 양육을 하고 계셨는데요.
네.
그날 이제 저희가 현장에 아침에 갔는데 비도 엄청 오고 집 상태가 너무 심각해서 일을 한동안 너무 솔직히 힘은 들었는데 이제 이게 많이 변한 모습을 보시고 할머니가 이거 우리 집 맞아요?
네. 네.
완전 호텔이네, 호텔이 됐네?
아, 네.
너무 감사해요 하시는데 그 힘든 거는 다 사라지고요. 그 뭔가 모를 막 뭉클하면서 그 감사한 마음이 진짜 가슴에서 진하게 이게 전해졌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 다정이네 가구가 제일 많이 생각이 나요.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아. 보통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이렇게 이제 보통 클라이언트라 그러는데 그 대상자들을 만나서 자기로 인해서 그 사람들의 삶이 이렇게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면 대단히 이제 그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사회복지 일에 대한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양 대표님도 그거에 큰 감동을 받으신 것 같고 아마 그런 감동을 받고 나면 이 사업의 어떤 양을 빨리 늘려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지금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세요?
이거 복지사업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 입주연합 IY를 이렇게 이끌고 계시는데 이렇게 뭐 취약계층에 대한 나눔 사업도 하고 계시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일도 하고 계시는데 어떤 점들이 가장 어려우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복지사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들 각자의 생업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한날 한시에 모이는 것 자체가 좀 많이 힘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 날짜를 컨택하고 그걸 선택하는 게 제일 지금 애로사항?
애로사항.
예, 애로사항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사업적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는 게 좀 많이 힘들죠.
사람을 대하는 게.
네, 이제 저희 일 자체가 사람을 많이 만나고 또 사람을 많이 관리하는데 이게 어느 순간 뭐 배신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상대방한테 제가 뭔가를 계속 맞춰야 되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또 실제 예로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하자 체크 시공을 하는 또 사업 부서가 있어요.
네. 아,
네, 거기에서 일을 하던 저한테 이제 일을 배워서 일을 하던 한 팀장이 밖에 나가서 저 몰래 차렸는데 그 다른 팀장들까지 몇 명을 다 데리고 나가서 같이 일을 하더라고요.
네. 아,
근데 그 친구의 평상시 그릇으로 봤을 때 얼마 못 가겠다 싶긴 했었어요.
네.
근데 뭐 당연히 얼마 못 갔죠. 그런 데서 오는 그 상처라든가 배신감 그런 게 너무 커서 사람 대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가정주부들의 고민, 아까 제가 서두에 곰팡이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제 우리 대표님 전문가시잖아요.
네.
그러면 아파트 베란다나 이런 목욕탕에 곰팡이들이 많이 서식을 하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하면 서식을 안 하게 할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곰팡이를 잘 이렇게 처리를 할까 하는 비법을 살짝만 공개를 좀 해주실래요?
일단 최고 좋은 거는 돈을 들여서 시공을 <laughs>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근데 그 시공을 받으면 얼마나 오래 갑니까?
일단 베란다의 곰팡이 같은 경우는 탄성이라는 시공을 하는데요.
네네.
이 탄성 시공을 하면 거의 15년, 20년 관리만 잘하면 그렇게 계속 갑니다.
아, 이게 그러면 실제 아파트 외부하고 딱 베란다가 이제 바로 접촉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그렇게 이제 그것만 하고 나면 한 15년 정도 괜찮다.
네, 15년 정도는 곰팡이 없이 잘 사실 수 있으실 거고요.
30평 아파트 기준에서 비용이 얼마나 됩니까?
30평 아파트 기준, 새 아파트 <laughs> 기준으로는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사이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50만 원 정도? 아, 베란다만 하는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세탁실, 안방 베란다, 뭐 실외기실, 그 대피 공간 이쪽이 이제 탄성이라는 시공을 하고요.
아, 네네. 아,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라든가 주방 같은 데도 이제 물때라든가 곰팡이가 많이 끼잖아요.
네네.
그런 데는 이제 줄눈이라는 작업을 하시면은 네, 매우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시죠.
아, 줄눈. 아마 이걸 보신 시청자분들께서 입주연합 IY에 전화를 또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그 비법을 공개를 살짝 하셨으니까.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도 이제 그 할머니 이야기 하셨잖아요. 부산에서 그 할머니 이야기를 하셨는데, 정말 제가 보니까 그 영상 보면서 느꼈던 거는 가구들도 다 이제 버릴 거 버리고 벽지 바꾸고 막 이런 작업들을 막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런데 정말 땀을 엄청 흘리시고 작업들을 하시는데, 물론 보람은 있었을 것 같은데, 특히 보람을 가장 느꼈을 때 아까 할머니가 이 집 내 집 맞아요? 호텔 같네요? 하는 이런 소리 했을 때일 것 같은데, 또 그 보람을 느꼈던 그런 사연들 있을 것 같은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아, 사회복지 부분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사회복지 부분은 사실 이제 아무래도 그룹홈이나 그런 기관들은 어느 정도 이게 좀 자리가 잡혀 있잖아요.
네.
사실 그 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분들도 도와주실 때도 보람이 있지만 이제 부산 지금 다정인회라든가 또 가을쯤에 저희가 한 번 더 했던 남구에 그분 성함은 지금 제가 기억이 네, 거기도 부산이었어요.
거기도 부산인가요? 네.
그런 이제 생활 그 일반 분들이 취약계층으로 계신 분들은 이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너무 이게 낙후가 돼 있어요.
네.
심각하고. 그런데 딱 해드렸을 때 정말 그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지고 이분들이 이거를 저희한테 항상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잘 바뀌었다고 이거를 제가 정말 계속 꾸준히 노력해서 유지해서 정말 쾌적하게 살겠다고 하실 때 정말 잘했구나.
네.
힘이 들었어도 잘했구나. 그런 생각 많이 하죠.
1년에 우리 입주연합 IY가 사회복지 영역 그 지금 말씀하신 그걸로 인해서 지금 같은 역량이면 소화할 수 있는 가구가 1년에 몇 가구 정도 되시나요?
현재 최소 12가구 정도 나오고 있어요.
12가구. 올해는 그러면 지금 몇 가구 정도 더 하실 계획이세요?
올해는 일단은 저희가 8월 달부터 해서 매달 진행을 해볼 생각이거든요.
매달.
네네네.
그러면 지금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우리 그룹홈이 좀 그래, 아니면 개별적으로 우리 집은 정말 어렵고 이런데 우리 집 좀 해줘 하려 그러면 신청을 어떻게 해요?
우리 굿피플 측에 전화를 하시면 돼요.
굿피플이 전화하라 이거죠. 저희가 전화 받아서 그러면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야 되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아주 이제 사회적으로 아주 필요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 사업을 더 좀 늘려가려 그러면 어떤 것들이 꼭 필요하세요, 지금?
네네. 제 이제 기업적인 거 말씀하는 거죠?
네네. 네, 기업 관점에서 보면.
네, 기업 관점에서 보면 일단 첫 번째는 초심이고요.
네.
왜냐면 제가 지금 아직 주관사가 1년도 안 된 신생인데 많은 업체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신 이유가 제가 처음에 먹었던 초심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가 아무래도 저도 업체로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업체들 마음을 먼저 이해를 하면서 이 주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초심을 놓치지 않고 이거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게 첫 번째로 필요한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인맥.
인맥.
네, 그렇죠.
아.
아무래도 이게 주관이라는 부분이 인맥으로 엮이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인맥적인 부분도 필요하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경쟁력이 또 필요하겠죠.
네.
네. 이제 저희가 1년밖에 안 돼서 이 주관사라는 곳이 지금 전국에 쟁쟁한 주관사가 엄청 많거든요.
네네.
솔직히 그분들에 비해서는 저희가 아직 경쟁력이 떨어지는데 이 경쟁력을 빨리 끌어올리는 게 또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죠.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업력으로 보면 업력이 그렇게 오래 안 되셨잖아요.
네네. 그쵸.
업력이 오래 안 됐는데 남들이 볼 때는 업력이 얼마 안 됐는데 입주연합 IY가 그러니까 아주 이런 표현을 제가 쓰면 좀 어떨지 모르는데 그냥 보여주기식 하기 위해서 이런 거 아닐까? 그래서 남들한테 좋은 이미지, 평판을 쌓기 위해서 이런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업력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런 어마무시한 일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이제 제가 작년에 그 여기 굿피플에 지금 팀장으로 있는 최소정 팀장이라고 연락이 왔어요.
네네. 네네.
이제 요번에 굿피플에서 무슨 사업을 하나를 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이제 그 인원이라든가 그 이삿짐 차량이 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가서 도와줄게 하면서 저희가 그때 한 8명 정도가 올라와서 그 어떤 연예인 분의 그 물품을 기증받아서 하나하나 하나 어려운 집을 가서 다 배달을 해드렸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배달을 하면서 보니까 정말 저희가 생각지 못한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날 끝나고 이제 저희 갔던 팀들끼리 천안에 내려와서 뭐 간단히 디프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이거 그냥 계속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이거 솔직히 오늘 하루 아침부터 지금까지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거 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고 보람있다. 우리 이거 계속 어떻게 할 수 없을까? 팀원들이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그 동생한테 물어볼 테니까 그런 방법이 있는지 물어볼 테니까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시죠.
네.
해서 그게 계기가 돼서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대표님도 팀원과 같이 막 움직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팀원들도 더 화이팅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원래 그 양 대표님 피에 누구를 도와주겠다 이런 뭐 그런 피가 따로 흐르고 있는 건 아닌가요?
네. 숨겨왔던 피가 <laughs> 다시 보였나 봐요. 예전에는 솔직히 몰랐어요. 먹고 사는 걸 바쁘고, 먹고 사는 것도 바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더 많아서 어려운 분들에 대해서 몰랐는데, 그때 계기로 도와드리고 싶다.
예전에는 몰랐다. 예.
하면 너무 좋다. 기분이 좋다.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분들이 많다. 그걸 느껴서
그 일을 하고 나서 뭐 팀원들이나 대표님이나 더 행복해지신 건 맞나요?
뭔가 마음이 예전보다 좀 넓어졌어요.
넓어졌다.
그리고 뭔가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아,
이게 그 전에는 당장 요 앞에만 보고 제 바운더리만 항상 봤었거든요.
네.
근데 어려운 분들을 계속 도와드리면서 보니까 이 세상 보는 관점이 많이 틀려져요.
오늘 이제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대표님처럼 영리기업을 이렇게 하시면서 뭔가 나도 사회에 가치 있는 일을 해봐야겠어.
네. 네네. 네.
그런데 머뭇머뭇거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분들께 어떤 용기를 갖고 도전해보라고 한 말씀 해보시죠.
솔직히 저도 제가 처음에 봉사를 시작하면서 내가 뭐 누구를 위해서, 나 같은 사람 누구를 위해서 봉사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요. 실제로 막상 시작만 하면은 정말 저 같은 사람도 도와드릴 수 있는 분들이 많고요.
네.
그리고 도와드리는 그 봉사 하나로 제가 갖는 마음의 자산이 더 커져요.
네.
그러니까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당장 바로 옆에 있는 어려운 분들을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봉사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여간 우선 실행부터 해봐라.
그렇죠?
네네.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 입주연합 IY 앞으로의 계획 어떤 게 갖고 계세요?
일단 사업적으로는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사실 저희가 주관 사업을 충청권역에서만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내년부터는 이제 수도권이라든가 전국을 이제 상대로 움직일 생각이고요.
네.
그렇게 계획 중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자체크 사업부서인데요.
네.
이 하자체크 같은 경우 현재는 아파트로만 해서 아파트만 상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제 내년부터는 뭐 공공기관 그리고 기업 그런 분들을 상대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목표를 잡고 있고요.
네.
이게 또 어느 정도 지금 과정이 지금 다 돼가고 있어서 조만간 이 부분에 대해서 좋은 소식 한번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제 사회복지 부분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는 이제 저희가 인원 때문에 좀 많이 힘이 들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저희가 협력업체가 많이 또 늘어나고 같이 봉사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 더 많이 모아서 이제 도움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을 한 분이라도 더, 그리고 하나라도 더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봉사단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날씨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갑자기 뭐 100년 만에 폭설, 100년 만에 폭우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언론에 등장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뭐 이렇게 침수가 되는 지역도 많고, 그래서 그런 지역에 어려움을 처한 이웃들한테는 더 우리 입주연합 IY의 역할들이 더 중요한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 입주연합 IY와 같은 취약계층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지만 아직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입주연합 IY의 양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을 더 키우고 이런 뜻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더 큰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이런 분들이 많이 등장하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에게 따스한 집에서 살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입주연합 IY를 응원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